요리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이 컨디션 조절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항상 짜증나 있거나 그러면 저희가 음식이 할 때 손에서 마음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그 느낌이 전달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서 항상 뭔 일 있어도 즐겁게.
그래서 여기 텐션이 너무 좋았구나. 되게 젊은, 네, <laughs> 저세상 텐션.
저세상 텐션입니다. 텐션은 솔직히. <laughs>
그래서 지금 좀 걷고 있어요. 아직 오픈 시간이 조금 남아서 로데오 거리 걸으면서 구경하고 있어요. 세조 때 한명회가 자기 이름의 호를 따서 만든 정자가 여기 압구정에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압구정이라고 불리게 됐다는 설이 있고요. 조금씩 날이 어두워지면서 별빛도 켜지고 불빛도 켜지고 사람들이 조금씩 모이고 있어요. 야, 압구정에 오니 사랑이 넘치네요. 로바다야끼 카포 요리 들어가 볼까요? 전체 요리에서 오픈하신 지 2달 정도 되셨죠?
네, 2달 됐어요.
어떠세요, 장사?
장사가 너무 잘 돼갖고 솔직히 좀 걱정됩니다.
에? 장사가 잘 되시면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 너무 물밀듯이 손님들이 밀어닥치니까 좀 걱정돼요.
축하드려요. <laughs>
아니,
로바다야끼가 뭔가요?
그냥 이제 숯불에다가 일반적으로 구워 먹을 수 있고, <clears throat> 원래는 로바다라는 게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일반 서민들이 흔하게 접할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게 로바다인데, 지금 이제 이로리야끼가 붐이 되면서 이제 원시야끼라 그래서 지금 다시 역주행한다고 보시면,
이로리 야끼는 또 뭘까요? <laughs>
이로리, 원시구이라고 하죠.
원시구이?
네.
자연에서 먹는 것처럼?
네, 옛날에 원시인들이 원시적으로 이제 먹는 것처럼 그런 구이를 보고 이로리야끼, 뭐 원시구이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네. 아,
요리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이 컨디션 조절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항상 짜증나 있거나 그러면 저희가 음식이 할 때 손에서 마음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그 느낌이 전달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서 항상 뭔 일 있어도 즐겁게.
그래서 여기 텐션이 너무 좋았구나. 되게 젊은, 네, <laughs> 저세상 텐션.
저세상 텐션입니다. 텐션은 솔직히. <laughs> 저는 제가 여기 헤드 셰프 하는데 원래 일본에서 12년 정도 유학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유학이요?
일본에서 일본 여자랑 결혼해갖고 일본에서 요리사 학교 나오고 일본에서 이제 맞아가면서 일 배우면서 대학교에서 교수도 하다가 뭐도 하다가 제 사업도 하다가 코로나 때 망하고 그리고 대표님들 만나서 어떻게 여기 오게 된 거고.
아, 어, 아. 범상치가 않으신 분이셨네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아, TV에 나오셔야 되시는 거 아니세요? <laughs> 요즘에 막 핫한 게 많던데.
아닙니다. 애들이나 나가는 거지 뭐.
네.
이쪽은 삼치인데요.
예.
삼치를 훈연, 그러니까 짚불에다가 훈제해갖고 이렇게 사시미로 만들어 드린 거고, 광어 지느러미, 참돔, 광어, 참치 대뱃살, 이쪽은 대포 이까라 그래갖고 저만한 몸 정도 사이즈 되는 오징어입니다.
네. 아, 대왕 오징어?
네, 네, 대왕 오징어 같은 급인데 뭐 다리나 귀 이쪽은 이제 튀김하는 데서 쓰거나 우리 직원들 먹는 데 쓰고, 이제 이쪽 사시미 쪽은 손님들한테 몸쪽만 드리고, 이거는 참치 등쪽살, 이쪽도 광어, 이쪽은 전복 술찜한 거고요. 이쪽은 등푸른 생선 고등어 소금이랑 식초에다 절여갖고 비린맛 잡고 드시기 좋게 만들어 내린 거고, 이쪽은 참돔 등쪽살을 뜨거운 물을 부어갖고 이렇게 껍질째 드실 수 있도록 유비케에서 내드렸고, 그 옆에는 아까 보셨던 가리비 살짝 불로 토치해갖고 불향만 입혀서 내드렸습니다.
음. 아,
맛있게 드십시오.
아, 저 속상해요.
<laughs> 왜요?
이렇게 맛있는 걸 앞두고 <laughs> 술을 못 먹어요.
대리 부르면 되죠?
아, 아쉽습니다. 아, 정말 이렇게 사시미를 앞에 두고 콜라 <laughs> 콜라 주세요.
콜라요?
<laughs> 네, 콜라 주세요. 콜라와 사시미. 진짜 달아. 진짜 맛있다. 전복. 전복이 이렇게 달았나? 먹는 템포에 맞춰서 음식을 해주신다고요. 그래서 사시미를 즐겁게 즐기고 나서 파스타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되게 친절하세요. 여기는 얼굴도 잘생기고 친절하신 분들만 뽑는 것 같아요.
파스타 올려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살짝 곁들여 드시면 돼요. 앞접시 바꿔드리겠습니다.
아, 네. 전복 내장 파스타.
맛있어. 비주얼 담당이세요?
네, 본인 피셜.
아.
<laughs>
<laughs> 여기 분위기 엄청 좋아요.
네, 분위기 엄청 좋습니다.
네.
손님들이랑 카운터에 앉으면 이게 좀 재밌게 놀기도 하고.
네.
예. 사시미는 입에 맞으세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으세요?
네.
다행이네요.
몇 년 되신 거예요?
학생 때는 솔직히 아예 취급을 안 하고 지금 한 13년 정도 한 것 같아요.
네.
조선호텔에서 이제 호텔 안에서는 1년 정도 근무를 하고, 그리고 외식 사업부라 그래서 저기 청담 그 사거리에 홍우랑이라고 있어요. 거기는 이제 수타소바 집인데 호텔에서 9년 근무하고 그 삿포로 경복궁 어딘지 아세요?
네.
메뉴 개발 팀으로 있었다가 그리고 여기로 온 거죠.
네.
이제 여기서 그걸 이제 뽐내고 있죠.
앞으로 좋은 일 많으실 것 같아요.
저요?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진짜 맛있다. 아, 여기 부모님 모시고 오고 싶다. 맛있어. 아, 여기까지 오는데 2시간 반 걸렸어요. 아침에 한 8시 반쯤 출발했는데 그때 한참 러시아워 막 차 막히고 병목현상 막 차 못 나오고 차가 안 막히면은 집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차가 막히면 강남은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또 표시내놔.
2시간 반 오고 힘들었는데 치유, 극복. 맛있는 거 먹으니까 극복됐습니다. 이제 든든하게 먹고 다시 2시간 반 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걸로.